아, 오늘 날씨도 좋고 이래가 딱 됐다 했는데.
네, 감사합니다. 너무 자신감 넘치시는 분들은 좀 걸으시는 게.
어이구.
어, 아, 맞네.
어휴.
이런 데는 눈 오면 진짜 난리 나겠어요, 그죠?
이게 팔토시가 핏 방지도 되는데 하다 보면 이제 이물질이 묻으니까 맨살에 묻는 것보다는 확실히 하나 껴주는 게.
그렇죠. 아, 그렇죠. 얼른 벗어버리면 되니까.
혹시 아, 여기 팔뚝 사이즈가 큰 토시들이 좀 있으면 알려주세요. 좀 쓰리 엑스 라지, 뭐 투 엑스 라지 나오는 팔토시들을 끼는데 이게 여기가 고무 여기가 좀 약해.
네.
그래서 몇 번, 한 두세 번 쓰면 여기가 터져서 혹시 아시면 좀 알려주세요.
어,
아, 인사부터 할까? 안녕하세요. 하수구의제왕 부산친구들 취지사장입니다.
양부장입니다.
네. 살을 빼면 되긴 할 건데.
<laughs>
이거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층.
어디를 봐- 먼저 봐야 될까요?
이게 밑에 일 층도 두, 물을 두세 번 내려야지 내려가고 부글부글하고
네. 아, 그래요?
건물 전체적으로 다 그랬거든 지금.
심해졌는데 지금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저희가 한번 저번에 이거를 한번 그때 이 길을 뚫었어요.
네.
네, 네, 저희.
요거를 열어놨어. 이거를 한동안 열어놓은 거야.
몇 개월을 열어놓으셨다고.
네, 이 길을 열어놨더니 요걸 하고 물을 한 세네 번을 내려야 된다는 거야.
되더라고요.
근데 정화조 이거 푸셨어요?
안 풀었어요.
얼마?
정화조 푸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육 개월. 일 년 다 돼간다. 그럼 엄마 풀어야지.
그러면 퍼야 돼요.
풀어야 되는데. 그건 말을 하지. 풀고 나서 불러야지.
맞아요.
맞아요.
네.
사장님이 풀고 나서 해야 되는데.
어, 이게 왜.
아, 이게 정화조에 이물질이 많아도 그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맞네.
이게 눌러주는 게 이러면 어떻게 하지?
아, 맞네, 맞네. <laughs> 먼저 저기 정화조 푸시고, 푸시고 같은 현상이 있는지
정화조를 먼저 푸고 같은 현상인지 한번 봐주세요.
아니, 같은 현상은 풀고 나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 불러주세요. 네.
근데 왜냐면 이걸 안 비우면 저 안에 배관도 안 보이고
네. 아,
네, 이물질이 그대로 뒤로 가거든요. 정화조가 꽉 차 있으면. 그래서 이, 네.
그러니까 우리 어차피 뚫어봤자.
푸면서 배관 상황 다시 한번 보고 물 내린 게 이렇게 잘 나오는지도 저희가 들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어, 엄마.
저희가 그걸 들을 수가 없어요.
제가 전화해가지고 너희가 뭐를 바로 켜달라 해라.
정화조가 차 있으면
없잖아.
네.
일단은 우리 저, 저 정화조 살 퍼내고 연락을 드릴 테니까.
예, 예. 그러고 나서 살펴.
뭐 말씀하신 대로 이, 삼 층에서만 그런 문제가 있다 하면은 둘 중에 하나를 뜯어서 공용관을 보면 일 층에서 내려가는 어딘가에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정화조가 차 있으면 물 내리는 것도 이제 보기가 힘들고 하니까.
네. 볼 수, 그래, 볼 수가 없지. 아, 내가 그 생각을 못했다.
네.
아,
네, 아유,
일단,
여기를,
괜찮습니다.
네.
어, 사진도 찍어 보내드리고 할 거를.
뭐, 네. <laughs> 일단 그렇게 해봐 주시고,
나중에,
그, 제가 바로 연락을 드릴게요.
어, 그렇게 다시 연락 주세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네.
아, 오늘 날씨도 좋고 이래가 딱 됐다 했는데.
<laughs> 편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교육적인 영상이 됐네요.
교육적인 영상. 정화조를 사용하시는 집들은 변기가 기포가 올라오거나 뽀글뽀글 하거나 잘 안 내려간다 하면 한번 정화조를 퍼보세요. 그리고 나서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들도 종종 있고요.
그러구나. 응,
그렇지 않다 하면 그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스케줄 맞춰서 바로 방문 드려서 이제 뭐 변기를 뜯어서 내시경을 보든지 그렇게 이제 해결해 드리는 방법을 그 다음에 모색할 수 있으니까
응, 응. 네, 맞아요. 하나 보기를 제거하는 거지. 응.
어, 무조건 뚫는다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차 한잔 마시러 갈까요?
좋지. 분위기 좋은데?
응. 원래 이런 집이 여기 있었던 건가? 저 오래된 집을 그냥 개조해서 만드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좀 낮아요.
어?
블루 리본을
그, 어, 블루리본?
여우. 근처에 일하러 왔다 우연히 봤는데 분위기 되게 좋네요.
네.
여기 오픈하신 지가 오래되셨어요?
네.
어.
십 년 정도. 오.
아,
여기가 화장실이다.
약간 일본식 느낌도 나고.
어.
원래 예전에 이 동구가 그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와갖고 여기 뭐 공동, 일본 사람들 공동묘지도 있었고 막 이렇다 하더라고요.
아.
어, 지금 일을 하는 곳은 좀, 좀 색다른데, 그 싱크대 이벤트를 하면서 싱크 볼을 좀 교체해달라는 그런 문의가 있었어요. 싱크대 배관도 예, 청소를 어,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예, 그런 현장이거든요. 미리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배관 청소를 하러 가면서 그 집수리도 또 해드리기도 합니다. 그냥 하수구 일을 하는 동안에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못 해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다른 일정과 연계돼 있어서 바로 다음 일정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그렇게 즉각적으로 해드리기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너무 자신감 넘치시는 분들은 좀 거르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좋은 기술자를 찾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직하고 겸허한 분들, 자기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고, 뭐 할 수 없는 부분이라면 어, 다른 전문가라도 부른다든가, 아, 못하겠다고 솔직하게 얘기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자신의 일에서는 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음식물 처리기가 달려있던 거를 떼시는 과정에서 뭐 교체하신다 그러더라고요.
아, 뗐대요?
뺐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보자. 음식물 처리기가 지금 이거 해체가 아직 안 돼 있네요.
예. 예, 예. 아예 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걸 아 저는 떼놓으셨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거 그냥 그 열긴 열던데 저희 힘으로는 안 열려가지고요.
어떤 게요? 이게요?
네, 그 돌리는 거.
음,
밑에 거 잡아줘봐.
밑에 그냥
네. 오케이. 칼 드릴까요?
이게 본드로 붙어 있는 건 아닐 건데? 본드였네?
본드로 붙었는데 그냥 형이 뗀 것 같아요.
<laughs>
아까
아니, 어.
요거를 하나, 둘,
그러니까.
어우, 같이 돌아가네, 이거.
물이 내려가는 거는 잘 내려가세요?
물이 아예 머금고 있다가 쫄쫄쫄 내려가요.
아,
음,
사장님, 근데 이런 거 배수 청소 몇 년에 한 번씩 보통 해주나요?
돌아가?
배수관의 상태를 봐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음. 기울기가 안 좋아서 물이 항상 고여있으면 사실은 막힌 주기가 좀 빨라지고요. 기울기가 괜찮으면 지내시는 동안 배수 청소할 일이 거의 없을 수도 있어요.
안 돌아가네.
네, 오케이, 빠졌다.
냄새가 많이 올라와.
음, 음.
물이 고여있네. 어이구.
어, 아, 맞네.
어휴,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지금 들어가자마자 초입인데 슬러지가 이렇게 쌓여있죠.
음식 분쇄기로 갈린 게 그냥
그러니까 어,
음,
갈린 게 그대로 있어.
음식물 분쇄기를 최근까지 쓰신 거예요?
아니요.
안 쓰신 거예요?
안 쓴지 한 이 년 정도 됐을 거예요.
아,
근데도 이게 화면이 안 보일 정도로 아마 예전에 쓰신 것들이 가라앉아 있었을
제가 볼게.
아.
아이고, 그렇겠다.
수도 있고, 찌꺼기, 왜냐면 기름은 위에서부터 쌓이는데 얘는 지금 밑에 가라앉아 있거든요.
야, 안 되는데. 네네네. 아.
물 조금 세게 한번 틀어보자. 요 주변으로 물을 한번 흘려볼까?
물 끄고 내시경 한번 넣어볼까? 오케이.
응.
오케이.
한 다섯 번 해도 들어가.
응.
지금 아직도 밑에 쌓여있죠?
네네, 그렇네요.
쌓여 있어도 그래도 배관은 보이, 보이잖아요, 이제.
네.
오케이. 여기로 이제 떨어져 가지고 가면 여기까지 깨끗하면 되는데 이물질들이 많이 쌓여 있어요.
음.
이거는 조금 더 흘려보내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기울기 자체는 엄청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물을,
<laughs> 나쁜 거, 나쁜 거, 예, 네.
네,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받아서 한번 흘려볼까?
아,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어? 자, 물 내려볼게.
잠시만요. 저, 네, 오라이.
아, 잘 내려가는 것 같은데. 아, 소리도 좋다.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흘러가야 정상이에요. 혹시 이제 설거지 같은 걸 하시더라도 오늘 좀 기름기 있는 걸 썼다, 아니면 야채 같은 걸 좀 많이 씻었다, 그러면 이렇게 한 번씩 받아서 내려주세요. 한 번에.
네.
지금도 조금 전에 요 앞에 있던 거 물 내리니까 쓸려갔죠.
음.
하얗게 되죠.
그 뜻이 나야 됩니까? 조금만 하고
여기서 나오는 따뜻한 물 있죠? 요거 괜찮아요.
네네. 음.
근데 팔팔 끓는 거 하면은 큰일 나요.
음.
배관이 이제 변형되거나 그럴 수 있어요.
얘나 네, 같이 왔던 거
그리고,
소리도 좋잖아요.
네.
이런 소리가 나야 돼. 밑에 넘치는 것도 전혀 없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시경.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본인 스스로 디아이와이로 하시는 분도 많아요. 저 정도면.
아, 많아. 싱크대가 어렵다고 느껴지는 건 딱 하나야. 오버플로우.
음.
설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뒤에 손이 드라이버가 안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아이고.
근데 저는 이제 일반 분들이 안 했으면 하는 집수리 가운데 하나가 수전 교체. 수전 교체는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우리 집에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 들어놨다.
자기 주택만 혼자 사시는 경우는 상관없어요.
어. 나, 내가 모르는 그 숨어있는 보석이 건드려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 노후됐으면 빠가질 수도 있고.
아.
저는 그 테프론 안 맞고 안 감고 수전 달아놓은 것도 봤거든요. 아예 그냥. 그러니까 근데 물이 계속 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온 힘을 다해서 파이프렌치로 본인 알아서 온 힘을 다해서 하신 걸 그래도 새거든요.
그러다 깨지겠다.
그쵸.
짧지만 교육적인 영상.
네.
저희 오늘도 이렇게 교육적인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집수리도 조금 합니다. 다는 못하는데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laughs> 할 수 있는 거 요청하면 열심히 해드립니다.
네.
네.
아무튼 그 오늘의 요점을 좀 하자면 교육적인 거 일부, 그리고 저 혹시 알면 이것 좀 추천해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집수리도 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수구의제왕 부산친구들 최진사장이었습니다.
양부장이었습니다.